이번에는 그 수련 시에 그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하겠습니다. 그 저희 그, 그 양생익지공이 그 한 삼 단계쯤 가면 빛수련을 하는데요. 그때 이렇게 수련을 하면은 그 상단전에서 이렇게 빛이 이렇게 나타나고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은 어떻게 좀 분별을 해야 합니까?
예, 뭐 우리가 그 수련하다 보면은 채색이 늘 바뀌죠, 그죠? 어, 바뀌는 거는 정상적인, 아주 정상적인 현상이죠, 그죠? 수련이 잘 돼간다는 거죠. 그렇지만 그 몸이 쇠약한 사람들이 눈 감으면은 어, 색깔이 나오죠, 그죠? 어, 예를 들면은 그 신장이 이, 쇠약하고 병이 있으면은 어, 자주 흑점과 검은빛이 반응이 되죠, 그죠? 그리고 간장이나 이게 간장이 이게 쇠약해지면 병이 있으면 빛의 반응이 청색으로 나타나고요. 그리고 심장이 쇠약하거나 병이 있는 분들은 홍색이 나타나고, 그리고 어, 폐가 쇠약하거나 병이 있으면 백색 반응이 있죠. 그리고 비장과 위가 쇠약하면은 어, 황색 반응이 있죠. 어, 그러니까 담낭이 쇠약하면은 어, 녹색 반응이 있죠. 그러니까 눈 감으면은 색깔이 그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병하고 또 연결되죠. 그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이렇게 구분을 해보는 게 좋겠죠. 그죠? 예.
어, 이게 상단전에 나오는 빛 가지고 자기 몸에 있는 병이 이렇게 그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게 되네요.
예, 그렇죠. 어, 어, 그리고 뭐 주로 이제 그, 그런 사람들 많죠.
어,
뭐, 뭐 흑색빛이 난다든가, 어, 뭐 그런 사람들.
음,
그런데 정상적인 수련 과정은 색깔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